샬롬. 자, 어, 오늘부터 호세아서를 매일 성경의 묵상 본문으로 어, 일부씩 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어, 묵상 말씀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 전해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는 청년 호세아에게 임하였고, 그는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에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주신 명령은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자식을 낳으라는 것입니다. 왜 선지자인 호세아에게, 거룩한 삶을 살면서 뜻을 정하고 믿음으로 살아왔던 호세아에게 이런 명령을 하셨는가 하면 이 절 하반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라, 다시 말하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크게 음란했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선지자 호세아에게 특이한 명령을 내려서 그 행동을 하는 호세아를 사람들이 주목하게 그렇게 만들면서 어, 하나님의 뜻을 어, 듣도록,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겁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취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실제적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호세아는 약 사십 년간 선지자로 활동한 사람인데 그가 부름받았을 때는 거의 이십 대 청년이었습니다. 그가 청년으로 있던 시대에 이스라엘 나라는, 북이스라엘은 어, 다윗과 솔로몬 때만큼이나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부하고 흥하던 그런 아주 강력한 어, 국가적 힘을 나타내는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에 북이스라엘에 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자신들의 풍요와 부를 자랑하면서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의 가치를 쫓고 살아갔습니다. 그런 시대에 모두가 다 세상의 부를 쫓고 우상 숭배를 하는 그런 시대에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룩한 자로 자기를 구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 동료 청년들의 길을 거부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 거룩하게 살아왔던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아들을 낳아라 라는 명령하셨던 겁니다. 호세아의 아내로 등장하는 음란한 여인 어, 고멜은 어, 결국 남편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을 쫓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그런 여인입니다. 어, 고멜은 어, 음란한 여인으로 나오지만 그 고멜의 그 이미지가 결국 누구의 이미지냐? 음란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의 음란한 삶을 살았던 북이스라엘 이미지라는 겁니다. 고멜을 아내로 취한 호세아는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 자식을 낳을 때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대로 이름을 짓게 됩니다. 첫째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과 비슷한 이스라엘이라는, 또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가장 중심의 넓은 평원을 이스라엘 평원이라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라는 그 말 자체가 이스라엘이라는 그 생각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 어, 둘째가 태어났을 때 그 이름을 로루하마라 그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붙이게 했습니다. 로루하마라는 말은 그 이름의 뜻이 어, 루하마라는 말은 긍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로루하마 이 말은 긍휼이 없다 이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며 그들이 죄를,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담긴 이름입니다. 그리고 셋째를 낳았을 때 그 이름을 로암미라고 이름하게 했습니다. 여기 암미는 내 백성인 뜻인데 로암미 이 말은 내 백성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이름 부를 때 이스라엘 긍휼이 없다, 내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부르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생각지 않는다는 뜻의 이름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이었지만 이 호세아서 일 장 끝부분에 가면 끝에 가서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다시금 긍휼을 베푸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회복하기를, 회복하실 것을 약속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십 절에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라고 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음란한 여인과 같은 이스라엘에게 지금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어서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취하는 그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다 바보 같다. 정말 왜 저렇게 거룩하게 살았던 사람이 바보같이 저렇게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구하나 할 때 호세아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이렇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호세아를 이렇게 선지자로 세우는 이유가 뭐냐? 호세아를 사람들에게 바보 취급 당하게 하면서 세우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회복하고자 하는 그 소원으로 하나님께서는 장차 결국에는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다시 회복될 것이다. 내 백성이 아니라는 그곳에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선포할 날이 오게 될 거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죄악에 빠져있다 해도 하나님 여전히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대하기를, 대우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을 호세아서를 통해서 어, 말씀하시는데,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어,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어, 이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것을 전하기 위해서 호세아를, 거룩한 호세아를 선지자로 세우시고 거룩한 삶을 결단으로 준비했던 이 호세아에게 아주 특별한 명령을 해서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웅변적으로 이스라엘에 보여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호세아를 통해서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음란한 삶을 사는 우리에게 수없이 찾아오시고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의 완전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도록 어떤 때는 말씀으로 교훈하기도 하시고 어떨 때는 말씀으로 책망하기도 하시고 어떨 때는 말씀이 아닌 어, 생각지 못한 사건으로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꿈으로 찾아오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호세아에게 끝까지 음란한 여인을 사랑하고 용납하게 하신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용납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나를 부르시고 어, 나를 사랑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 사랑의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나를 부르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헤아릴 줄 알고 언제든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슴 아픈 사랑을 우리가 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오늘도 주님께 더 가까이, 어제보다 오늘 좀 더 정결하게 조금 더 가까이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묵상하며 하나님을 다시금 발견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결단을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으로 굳어져 있는 마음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굳어져 있는 마음들이 기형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영적인 눈이 떠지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우리를 정말 어, 마음 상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영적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